여기 창사 이래 사십여 년 동안 인간의 쾌적한 삶을 추구하도록 노력해온 섬유기업 원창이 있습니다. 그동안 달려온 여정과 미래의 보다 나은 삶을 위해 기술 개발에 매진했으며 세계로 나아가는 글로벌 종합 소재기업 원창입니다. 눈을 좋아하는 아이의 곁에도, 수험생을 기다리는 부모님의 마음에도, 뮤지션을 꿈꾸는 청춘에게도, 신문을 배달하는 아이의 다름질에도, 마라토너를 꿈꾸는 소녀의 아침에도, 순간의 시간을 담은 이름 모를 사진작가에게도 원창은 언제나 함께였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원창을 설립한 이래 원창 섬유에서 원창 머티리얼에 이르기까지 전문 소재 기업으로서의 탈바꿈을 하고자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또한 산업자원부 월드 클래스 삼백 기업 선정, 대구시 스타기업 선정, 한국형 히든 챔피언 기업 선정 등을 통해서 정부로부터 인정받는 탄탄한 기업임을 입증하였고, 글로벌 친환경 인증 시스템인 blue sign, Oeko-Tex 및 recycle 인증서 GRS 획득과 유지를 통해서 월드 클래스 기업임을 만천하에 나타내었으며, 수십여 건의 특허와 상표 유지 등의 지식재산권 보유 등을 통해 기술 강소기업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원창 머티리얼은 스포츠 및 아웃도어 소재 분야에서 제직, 염색, 후가공, 봉제에 이르기까지 생산설비 수직 계열화로 국내 유일의 업체로서 사십 년 역사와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시장 트렌드를 선도하는 젊은 회사로서 국내외 천오백여 명의 종업원이 근무하는 튼실한 기업입니다. 현재 생산 부문은 직물의 제직 공장과 염색 공장, 후가공 공장 설비를 완비하였으며, 영업 부문은 원단 사업 부문, 그리고 계열사로서 원창 인터내셔널, 원창 비나, 뉴코텍스 등으로 나눠 회사를 경영하고 있습니다. 원단 사업은 명실공히 국내 최대의 제조 기반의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으며, 맏형과도 같은 든든함으로 대구 성서 지역에 위치한 최신 제직 설비 약 오백여 대와 연간 삼천만 야드의 제직 캐파를 자랑하고 있고, 대구 염색공단에 위치한 비산공장에는 친환경 염색 설비와 연간 이천오백만 야드의 염색 capa, 친환경 hot-melt 라미네이팅 설비와 연간 삼백만 야드의 라미 capa로 운영 중이며, 제직공장은 최첨단 초세섬 nylon 오 데니어 제직 양산화, 염색 및 라미 공장은 고품질 화섬 염색 및 세섬 라미네이팅 등의 하이테크 기술로 무장하고 고객 니즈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특히 생산뿐만 아니라 마케팅에서도 미주, 유럽, 일본 등의 선진국 바이어를 대상으로 한 활발한 수출 영업 및 국내에 들어와 있는 백여 개 대표 내수 브랜드들을 대상으로 영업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부문은 원창의 개발 기술력을 나타내는 바로미터로서 단기 개발을 담당하는 상품 개발부서와 중장기 개발을 담당하는 연구부서를 운영하고 있고, 단기 개발로서는 원단 사업본부의 니즈를 발빠르게 구현하고자 down protection, techno stretch, melange, natural basic 등의 네 개 카테고리와 함께 이중직, four-way 스판덱스 등의 전방위적인 첨단 기술 적용 상품을 전개 중이며, 후가공 라미 부문도 세섬 및 박막 고기능성 제품 및 습식 porous, outshell 등의 최신 트렌드가 적용된 two layer 및 three layer 제품을 전개하는 등의 first mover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래 먹거리 발굴을 담당하고 있는 연구부서에서는 생활용 및 산자용으로 대별되는 비의류용 및 cosmetic 분야의 마스크팩, 탄소 섬유 복합재 개발 등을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계열사로는 의류 사업 부문으로서 원창 인터내셔널과 원창 비나 베트남 공장, 그리고 제직 전문인 뉴코텍스 등으로서 원창 비나의 경우 베트남 하노이 북동쪽 박장 지역에 위치한 의류 사업 부문의 봉제 공장은 현지 직원 약 천삼백 명이 똘똘 뭉쳐서 최고의 의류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불철주야 구슬땀을 흘리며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켓, 다운 패딩 등을 주력 생산품으로 해서 한국, 미국, 유럽 등의 글로벌 바이어들에게 오이엠 및 오디엠으로 약 이십 개 라인에서 연간 오십만 장의 다운 자켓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단 사업 부문에서 공급받은 원단 소재와 베트남 현지 공장의 garment 생산에 대한 vertical 생산 체계에 따라서 생산 수직 계열화의 시너지를 이루고 있어서 스파 브랜드에 대한 단납기 생산에 최적화된 시스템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동시대를 선도하면서도 세계 시장에서는 글로벌 강소기업으로서 시장에 무한한 믿음과 신뢰를 주는 기업으로서 오늘도 내일도 정진 또 정진하겠습니다. 우리가 소재를 만드는 이유는 당신이 더 많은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하는 한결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언제나 원창은 여러분의 곁에 있습니다.